지난 삼월 칠일 한양대학교 서울캠퍼스 신본관에서 한양대학교 제십육 대 총장으로 취임한 이기정 총장과 일곱 개의 교내 언론사가 참여한 교내 언론 인터뷰가 진행됐습니다. 이기정 총장은 Better Together를 강조하며 네 개의 핵심 공약을 공유했습니다. 소통에서도 Better Together의 자세가 강조됐는데요. 이기정 총장은 학생과 대학, 노조와 대학, 교수와 대학 등 모든 구성원과 건강한 긴장관계를 원한다며 좋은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총장실에 방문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서울 캠퍼스는 세계적인 연구중심 대학을, 에리카 캠퍼스는 세계적인 산학협력 중심 대학을 비전으로 꼽으며 창업이나 기술 이전에서도 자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기정 총장이 전하는 한양의 청사진, 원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시가 시내버스, 마을버스를 대상으로 삼백 원 정도의 요금 인상을 밝히며 여론이 뜨거웠습니다. 약 팔 년 만에 대중교통요금 인상인데요. 서울시는 물가와 인건비 상승 및 코로나십구로 인한 승객 감소로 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공공요금 인상에 이은 대중교통요금 인상은 시민들의 어깨를 무겁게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무임승차 문제도 큰 화두에 올랐습니다. 이에 한양대학교 학생들은 노인 연령대 기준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정부가 대중교통요금 인상안을 올 하반기로 미뤘는데요. 적절한 대중교통 금액 책정뿐만 아니라 노인 무임승차 세부 기준선이 세워져야 할 시점입니다. 대체당을 사용한 제로슈가 한 번쯤은 보셨죠? 박정환 의학과 교수에게 제로슈가의 실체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대체당은 천연 감미료와 인공 감미료로 나뉩니다. 인공 감미료는 혀에 있는 미각세포인 쥐 단백질 수용체와의 결합력이 강해 최대 육백 배까지 더 달게 느껴지지만 몸에 흡수되지 않아 혈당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칼로리도 거의 없습니다. 또한 세계보건기구가 대부분의 인공감미료의 안전성을 공시해 제로슈가는 곳곳에서 소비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박정환 교수는 제로슈가 열풍이 긍정적이지만은 않다고 말합니다. 인공 감미료로 인한 식습관과 당 중독이 그 이유입니다. 이에 박정환 교수는 설탕의 건강한 대안은 제로슈가 식품이 아니라 음식에 대한 정확한 이해, 올바른 식습관에 있다고 강조하며 제로슈가가 트렌드고 안전하긴 하지만 과하게 섭취하거나 맹신하지는 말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최근 전동 킥보드 주차 문제가 심각한데요. 대학교도 예외는 아닙니다. 한양대학교는 전동 킥보드 주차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난 일 일 국제관 주차장을 비롯해 서울 캠퍼스 내 총 열한 개의 전동 킥보드 주차구역을 마련했습니다. 주차구역 마련에 앞장선 김소은, 전혜은 씨는 캠퍼스 내 수많은 전동 킥보드가 보행자 통행을 방해하고 장애인 경사로를 막는 상황을 많이 봤기에 이를 해결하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전동 킥보드를 자주 이용하는 한양대생은 마련된 주차구역에 대해 주차 가이드라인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나 한편으로는 적은 주차구역의 수에 아쉬움을 나타냈는데요. 무엇보다 올바른 전동 킥보드 문화 조성을 위해서는 학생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중요합니다.